최후의 일 위 어떤 무대를 준비했는지 최후의 멘트로 멋지게 마지막 솔로 무대를 소개해 주시죠.
오랫동안 이제 활동을 하면서 해외에 자주 갈 수 있는 기회가 굉장히 많았었는데요. 한국 노래가 항상 흘러나오고 그래서 굉장히 자랑스러움을 많이 느낍니다. 이렇게 자기가 좋아하는 음악과 예술을 자긍심을 갖고 계속 해 나가기를 바라는 의미에서 당신의 목소리를 들려주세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프랑스 파리에서 온 열네 살 양이레입니다.
그 너의 목소리가 보여 어떻게 출연하시게 되셨는지.
아, 제가 파리에서 교민 노래자랑에서 일 등을 했어요. 그 상품권이 비행기 티켓이었어요. 마침 미팅 기회가 돼서 좋은 결과가 나와서 오게 됐어요. <laughs>
지금 프랑스에서는 그러면은 뭐 하시고 계세요?
중학교를 다니고 있어요.
음, 중학생.
네, 중학생이에요.
이레 씨는 꿈이 그러면은 어떻게 되십니까?
아, 저는 제 꿈은 멋진 가수가 되고 싶어요. 세계적으로
어, 너무 멋있다. 너목보에서 이제 당시 상황이 모든 사람들이 모두 어, 이레 씨가 음치일 것이다.
네. 아, 네, 맞아요.
네, 라고 하셨는데
제가 최후의 일 인으로 선택할 분은
선택한 사람은
사 번입니다.
사 번! 아, 사 번 음치인데. 사 번 실력자.
신현준 씨께서는 계속 이제 처음부터 끝까지 믿음을 가지고 마지막 최종 무대까지 하셨는데 좀 그때 심정이 어떠셨는지.
네. 아, 너무 떨렸어요. 떨렸고 긴장됐고 끝까지 가서 너무 깜짝 놀랐어요. 아, 마지막까지 저를 믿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 열심히 해서 멋진 사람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천진난만 청순가련 새침한 척 이젠 지쳤나. 천진난만 청순가련 새침한 척 이젠 지쳤나. 귀찮아 매일 뭐해 어디야 밥은 잘자 베이비 자기 여보 보고 싶어 다 부질없어. You got my 이건 아무 감동 없는 love story.
어, 너무 잘 부르는데?
어떤 설렘도 어떤 의미도.
이건 아무 감동 없는 love story. 어떤 설렘도 어떤 의미도 내 미안하지만 not sorry. 오늘부터 나나나 Bitch, 나는 solo. Bitch, 나는 solo. I'm going solo. I'm going solo. 환란 설렘 감동 뒤엔 이별 눈물 후회 그리움 홀로인 게 좋아. 난 나다워야 하니까. 자유로운 바람처럼 구름 위에 별들처럼 멀리 가고 싶어. 밝게 빛나고 싶어. Now I'm going solo. Bitch, 나는 solo. I'm going solo. I'm going solo.
아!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양이랑 진짜 춤 대박.
와, 이레 씨 너무 잘하신다.
너무 잘 춰요. 아, 잠깐만, 잠깐만.
저 아니 그리고 게다가 이렇게 뒤에 방해꾼이 있는데 포커페이스를 포커페이스를 되게 잘하신다 진짜.
있는데도 꿈쩍도 안 하고 자기 끄떡 하시는 거죠? 아, 너무 춤 잘 봤습니다. 역시 너목보 최종 일 인!
네.
봤습니다.
실력자!
아, 실력자! 오늘 너무 고생 많이 해주셔서 신현준 교수님께서 쓰신 고백! 잠시만요.
숨 좀 고르시고.
신현준 교수님께서 쓰신 고백책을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저도 함께하게 돼서 너무 영광이었고, 앞으로 꿈이 가수라고 하셨으니까 저희 신현준과 제자들과 함께 현장에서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제 유튜브 신현준과 제자들 시그니처 한번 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네. 자, 신현준과 제자들! 감사합니다.
나서 나나서 나나나나나나서 나서 나나서 나나나나나나서 나서 나.